안녕하세요, 난란입니다. 제가 요 근래 폴꾸에 되게 관심이 많아져서 폴라로이드 발주를 시키고 폴꾸할 때 필요한 스티커들도 몇 개 시켰어요. 아직 스티커들이 다 도착한 거는 아닌데 일단 온 스티커들만 뜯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스티커들이 오면은 그거는 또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로이드부터 한번 볼게요. 저는 레드 프린팅에서 발주를 했습니다. 저는 세 세트를 발주를 시켰고요. 한꺼번에 다 뜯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라 도안들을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세븐틴이 아닌 제가 개인적으로 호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한두 장씩 뽑았는데요. 이분은 아이즈원의 김채원님. 이거 진짜 예뻐요. 남도현님, 뉴이스트의 황민현님, 업텐션의 이진혁님. 이분은 배우 공명님이신데요. 제가 진짜 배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분이세요. 이렇게 폴라들을 발주시켰고요. 저는 라이트 재질, 즉 무광으로 발주를 하였습니다. 근데 제가 후기를 봤었을 때는 폴라를 시키면 그 집게랑 끈 같은 거를 주는 걸로 아는데 저는 따로 안 왔네요. 이제 스티커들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시킨 스티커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봉투인가? 이런 쪽지랑 스티커가 덤으로 왔어요. 이런 주황 네모 스티커랑 초록 네모 스티커. 폴꾸 할 때 이 스티커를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거는 골드, 이거는 실버, 이거는 화이트. 잘 안 보이시죠? 이거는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시켰습니다. 이거 제가 후기를 봤었는데 여기에서 무슨 반짝이 같은 게 묻는데요. 근데 진짜 묻어요. 반짝반짝 묻었어요. <laughs> 그 다음은 제가 멜리팩토리에서 씰스티커를 구매했어요. 이것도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뭐가 되게 많이 왔는데 음, 가이드 엽서? 헉, 우와.
일단 이 봉투부터 열어볼게요. 아, 그래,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저는 분명히 무광으로 시켰는데 이게 홀로그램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걸 덤으로 보내주셨어요. 대박이다. 일단 제가 구매한 거 이거는 오 번 체크, 그리고 이거는 삼 번 반짝. 이 체크 버전을 홀로그램으로 보내주셨어요. 어, 홀로그램 되게 예쁘다. 이거는 랜덤 씰스티커 팩입니다. 여기 안에 열한 개의 씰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근데 씰 스티커 팩을 처음 구매해봐요. 그래서 이게 랜덤이라서 조금 기대가 되네요. 도안을 하나하나씩 까보도록 합시다. 멜리 알록달록 소문자 버전은 사 버전으로 왔어요. 이거는 홀로그램으로 왔네요. 보라랑 핑크. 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짜잔! 우와! 통통 넘버 버전은 D 버전. 여기 이, 이 두 컬러랑 이렇게 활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귀엽다. 이거는 숲. 오, 돼지. 아기 돼지 삼형제. 여기 늑대도 있고. 이거는 데일리 투. 여기 목욕하는 때밀이 때밀이. 우와, 이거는 홀로그램이에요. 카페. 오, 근데 진짜 귀여워요. 어, 타코야끼인가? 이거? 빅용궁. 어, 근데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는 양식. 소시지도 있고 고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 버섯도 있고 그렇네요. 이거는 숲속 세상. 와, 해바라기. 와, 해바라기. 와, 해바라기 굉장히 좋아요. 얘는 사과. 사과도 좋아요. 아무튼 이렇게 실 스티커들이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